안녕하세요. 오늘 토요일 아침이고요. 저희 지금 동물원에 가려고 나왔어요. 여기서 약 두 시간 정도 걸리고 저것은 기차입니다. 어, 그래서 아침에 김밥 말고 샌드위치 싸고 해가지고 그 가방에는 다 먹을 것만 들어있어요. 그러면 어, 동물원 도착해서 다시 카메라 켜보도록 할게요. 이따 만나요. 자, 여기 이름은 Burger's zoo. 사장님 이름이 버거스인가? 왜 버거스 주인지 모르겠어요. 이제 들어가려고 줄 서 있습니다. 여기는 그, 어, 코로나 때문에 어, 제한된 인원만 받고 있어요. 그래서 미리 예약을 한 다음에 그 시간에 맞춰서 와야 해요.
가봅시다.
나 이거 유튜브에 쓸 거야, 오빠.
정글의 숲을 지나서 갈 수 있어. <laughs>
왜? 아, 운동화끈을 이 와중에 왜 풀려?
일단 와.
여긴 진짜 리얼이에요.
예, 조금 해. 그죠?
예. 여기서 이런, 여기서 사진 찍어야 돼, 오빠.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. 일단 먹고 <laughs> 시작하겠습니다. 너무 배고파서 먹어야 가방도 가벼워지니까 먹도록 할게요. 사파리부터, 사파리부터 가보도록 할게요.
확대도 되나? 동물 구경 잘 하셨나요? 여기 왔는데 호랑이도 못 보고 사자도 못 보고 약간 아쉬워요. 어, 더 어, 예쁘게 많이 찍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. <laughs> 주세요. 감사합니다. 너무 아쉬웠던 동물원 구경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여기 되게 오래되고 진짜 좀 두 시간이나 걸려서 온 동물원이에요.
Cause you are my girl, you ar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
음. 너무 많이 해가지고 어, 저 이번 영상 되게 동물이 막 동물이 많이 안 보려고 했는데 동물들이 많이 안 보여가지고 그럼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.